재수,
야, 야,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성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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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문.
실력,
성문 찍어, 성문 찍어, 성문 찍었어요. 네. 야, 야, 밀리잖아.
숙련,
아니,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학살, 무적,
어, 나 찍혔다.
기적, 전설.
아, 성문 빡센데. 오케이, 여기 따라, 따라잡고 있다, 따라잡고 있다, 따라잡고 있다, 따라잡고 있다. 야, 이거 어차피 일밖에 안 달아가지고 물량으로 쳐야 돼. 아, 따라잡아, 따라잡아, 따라잡았어, 따라잡았어, 따라잡았어.
응.
재수, 숙련,
나 찍힌다, 찍혔다. 오케이, 한번 샤밍 드리, 드래그만 해주고.
실력, 압살, 학살,
성문만 죽여, 성문만. 오케이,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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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숙련,
아씨.
압살,
아, 삼 퍼 차이라서 괜찮아.
학살, 무적, 기적,
어. 이 퍼 차이.
전설,
어, 봉인선만 정세, 봉인선만. 안 뺄게, 안 뺄게, 안 뺄게.
재수, 숙련, 실력,
야야야야, 성물 뭐야?
재수, 숙련, 압살,
야, 독고 찍어! 아이씨, 뭐해.
숙련, 압살,
야, 이렇게 되면 이거 떼야 돼. 이렇게 하면 장기복수 때려야 돼요. 제발 막타나. 제발 막타나. 아니, 이건 안 되겠는데. 주작성은 먹고 왔대요.
숙련, 실력,
어? 이거. 아, 나 꼈어. 아, 씨, 뭐야, 이거. 아, 이거 버그 모임.
재수, 숙련,
어.
압살,
이걸 지는 게 아니고요. 예? 뭘 져요, 지기는. 음. 예? 아니, 주작성을 먹었대잖아. 와, 독고는 절대 안 넘어가네, 이거. 아, 수혜롱, 왜 문 앞이야? 아씨, K샤밍. 아, 하필이면 K샤밍이야, 씨. 아니, 하필이면 K샤밍을 먹어, 이거를. 아, 그걸 어떻게 K샤밍 먹고, 아까는 독고가 먹고, 난리 브루스가 다 터지네, 진짜. 개빡치게, 진짜로. 에? 아니, 아까는 그 독고 먹고, 지금은 K샤밍 먹고, 어? 진짜, 에? 아, 진짜 개 어이가 없네, 진짜로. 농담 안 하고. 개싸움 날 다 와야 돼, 다.
아, 독고 찍는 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잘못된 선택이야. 이거 K샤밍 찍는, 아, 독고 찍는 게 맞다. 야, 용캐리 그냥 독고 한 번에 따르륵 따르륵 딱딱딱 한 번에 그냥 끝내야 되는데 독고는 안 되잖아. 일단 K샤밍이 그러면 일단은 독고는 무서우니까 K샤밍으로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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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니 신이시여 나에게 힘을 주소서. 신이시여. 야야야야, 야, 안 보여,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K샤밍 조자. K샤밍만 죽이면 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K샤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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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샤밍 조자, K샤밍. 어, 잠깐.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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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쳐, 독고 쳐, 독고 넘겨. 어, 잠깐만. 아, 독고, 독고, 독고. 아, 민들레 오케이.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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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조자, 씨발. 독고 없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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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씨발, 왜 나가졌어, 근데? 야, 나, 아니, 나, 아니, 야, 나 이거, 야, 야, 이 자, 야, 잘키, 잘키 형님이 나 죽였는데? 뭘 나가요? 안 나갔는데. 아, 내가 나간 거 아니라고! 어,
숙련,
어, 어, 내가 나간 거 아니라니까!
재수,
어, 사실 고백을 좀 드리자면은, 네. 이긴 것까진 좋은데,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는지 잘 모르, 뭔 말인지 알죠? 이긴 것까지는 좋거든요?
재수,
근데 그 다음에 할 줄, 뭘 할 줄 몰라요. 근데 내가 준, 야, 좀 이따 비디오 판독 간다. 좀 이따 비디오 판독 갈게요, 형님들. 잘 봐봐요. 비디오 판독 볼게요, 형님들. 봐봐. 네, 내가 한 거 아니, 내가 조작한 거 없어. 왜냐면 다 같이 찍을 거야. 봐봐. 이게 오더가 내려오면 찍는다니까? 아까는 안 찍으니까 내가 독고랑 K샤밍을 못 찍은 거예요, 형님들. 이해하셨죠? 지금은 독고 찍으라는 오더가 내려오잖아. 그럼 독고 찍으면 넘어가요. 이렇게 다 같이 하면은. 어. 야야야야, 타적보, 타적보.
야, 딴 데 가는 애 변절자야. 딴 데 가기만 해. 독고 어딨어? 절대 안 감. 어, 나는 절대 가지 않겠다 이 말씀이야. 어? 나는 절대 요 자리에서 오 미터 박은 다음에 절대 안 가고 독고만 독고만 간다 이거 말씀이야. 아시겠어요? 어? 야, 잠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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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안다다다다다다 안다다다다다 야, 더, 야야야 타척보 타척보 야, 독고가 안 찍혀. 타척보 좀 써봐봐. 오케이, 나이스. 개마오랭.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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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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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아, 백십삼 대 육십사. 야, 독고 어딨어? 야야, 렉 때문에 이거 마우스가 멈췄어. 살려줘. 야, 마우스가 멈췄어. 동현이 아니, 야, 개발팀 이거 최적화 안 하냐? 어? 야, 근데 악마님인데, 악마님 좀 제발 제발 제발. K참이 K참 나이스. K참이 컷. 에이, 타척보 타척보 타척보.
아직까지 쓰러지지 않았다면 할 수 있어.
야, 독고가 정리한다 먼저. 이거 뭐야 이거.
한숨은 패배자의 몫인 거야. 너는 다르잖아. 그 누구도 대신 못할 너의 일이야. 부르는 이별과 또 다른 세상까지도
다 죽여. 내가 다 죽여. 나, 내가 다 죽여. 내가 죽여. 다 죽여. 이거야. 아니, 나는 한 방에 못 가게 이렇게 해서 잡는 게 나아. 개지렸고요. 네, 다 죽으시죠 형님들. 음, 저 절대 안 죽습니다. 여기서 내가 해줘야 돼. 어, 잠깐만. 상, 야, 사, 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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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형님 발죠. 윙. 자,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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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그냥 때려. 독고 때려. 독고 가? 독고 다이. 독고 다이. 혼자 죽는다. 독고 다이라는 뜻이 혼자 죽는다는 뜻입니다. K샤미, K샤미 컷! 나이스. 네, 이거는 무조건 버텼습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 아, 세 시간 동안 버텨요. 저글링 받기 삼 웨이브 성공. 오케이, 저글링 블러드, 저글링 디펜스. 네, 좋습니다. 스타 use map을 여기서 하고 있네요. 자, 다음. 어디 있어? 쟤네 어디서 모이는데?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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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너의 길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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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너만의 꿈을 밝혀서 가야 해.
아, 쟤 어디 있는데요? 여기, 아, 모여있네 여기. 형님들 여기 커트해야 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바라봐 구름 넘어 하늘을 조금 더
자, 이, 미, 미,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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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와. 미리 땡겨와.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렉은 뭐야? 아! 어, 아, 지금 부활하면 안 돼. 오케이, 미리 땡겨, 미리 땡겨와. 아, 부활 다 빠졌잖아, 때문에. 아, 저쪽 모이게 놔두면 안 되는데. 어, 야채김밥 싸우고 있나?
Show me your brave heart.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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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야, 열한 시 모여! 부비부비! 부비부비! 부비부비 지려! 부비부비 해버려 그냥.
일어나
케이샤미 케이샤미! 야, 타척보도 타척보 타척보 타척보.
내 손으로
오케이, 케이샤미 컷! 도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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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냐? 어, 나 화면이 멈췄어, 형님들.
함께하는 이들을 더 뜨거워지는 마음이 무기니까.
타척보 좀 박아줘, 타척보 좀. 어, 잠깐만. 어, 적대 많다, 적대 많다, 적대 많다. 어, 밀치기, 밀치기 노, 밀치기 노, 밀치기 노. 케이샤미, 케이샤미만 때려. 오케이, 케이샤미 죽었나? 오케이, 케이샤미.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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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케이샤미 스턴, 나이스 컷! 도코 컷, 도코 컷, 도코 컷! 도코 컷, 나이스! 도코 컷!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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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도코 컷! 쿠키! 도코, 야, 쿠키 없애, 쿠키 없애. 쿠키 저거, 케이샤미 그거잖아. 화이팅! 자, 십 분 남았습니다. 십 분의 기적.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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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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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보, 살짝 보고 돌려봐봐. 어, 잠깐만. 나, 나 너무 어그로 끌렸는데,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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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컴퓨터, 게임 멈춘다. 컴퓨터 막, 박살난다, 지금. 컴퓨터 전투기 이륙한다, 이륙한다, 지금. 내가 봤을 때 미국행 비행기 전투력, <laughs> 전투기 이륙할 것 같은데, 형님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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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독고, 독고, 독고. 독고 어디 있는데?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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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독고 미리 찍어, 독고, 쿠키 컷! 쿠키 컷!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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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야, 우리 왜 이렇게 없어, 사람이. 빨리 와, 빨리 와. 독고 컷, 독고 컷, 독고 컷. 자, 충분히 가능한 상황. 네, 충분히, 적, 적, 적대 어디서 뭐, 뭐야, 잠깐만. 아이, 렉 뭐냐고.
적대 어디서 모이는데? 아, 나, 나, 나 도핑. 왜 이렇게 사람이 다, 야, 다, 다 튕겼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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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나 그 컴퓨터 멈춰. 아, 이거 한번 갔다 와야 돼. 자, 어그로 핑퐁 갔다 올게. 윙. 자, 피리 부는 소년. 딱, 딱, 딱. 피리 부는 소년.
지금 이대로 날아가 끝까지 가면 돼.
자, 피리 부는 소년 딱.
어떻게 워워워워워 비바람 속을 견딜 수 있을까? 이렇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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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형님들 살려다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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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 탈출 넘버원, 긴급 탈출 넘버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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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윙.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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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독고, 독고야, 독고 어딨냐? 독고 찍어, 독고 찍어. 신이시여, 나에게 힘을 주소서. 제발 오 분만. 넌 할 수 있다. 쿵, 넌 할 수 있어. 독고 스턴, 독고 스턴. 아, 독고보다 K샤밍 먼저인가? 아니야, 그래 독고가 먹는 게 더 무서. 아, 좋아요, 나이스. 자, 자, 라스트, 라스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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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자자자자자자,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아, 뭔데 이거 왜 이러는데? K샤밍, K샤밍, K샤밍 stun, K샤밍 stun, K샤밍, K샤밍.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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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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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독고 삼피, 독고 피일, 독고 깨피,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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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아, 독고 독고 부활, 독고 부활. 독고 피찬다, 독고 피찬다. 아, K샤밍 어딨어? 화초포 안 박혔나? 아, K샤밍 부활?
아, 제발 신이시여. K샤밍부터. K샤밍부터. 컷! K샤밍 컷! 독고, 독고. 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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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고. 독고 피 반.
네 뺨을 만지던 바람이 내 지혜를 의심한다면 네 맘을 밝히는 시련이 내 용기를 실현한다면
끝났다. 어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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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 나이사, 나이사. 나이, 나이, 나이사. 나이사, 나이사.
난 내게도 강한 힘이 있음을 보여줘.
나이사.
우리들의 꿈이라는 가장 커다란 무기로.